오늘 읽을 책은 고양이 히어로즈의 비빔밥 만들기입니다. 초록, 또장, 무지개, 시도, 손문, 재미, 재미, 어, 저리, 삐약, 꾸벅, 제잘, 깜짝. 보람, 마당 괜찮아요? 이사 오신 거예요? 짐 들어드릴게요. 오. 고양이, 어, 고양이 사마, 섬마을에서 히어로, 히어로를 뽑는 오디션이 열렸대요. 마을의 히어로가 되고 싶은 고양이들이 잔뜩 모여들었어요. 그 중에 고양이가 아닌 오디션 신청자도 있네요. 고양, 고양이 히어로즈 오디션에 접수하러 오셨다고요? 네. 야, 야채, 야채. 네. 맛있는, 맛있어 보이는 녀석 무슨 야유 귀여워요. 친해지고 싶어요. 이런, 이런 게 마을이지. 좋아, 좋아. 왜 참전하게 되는지 궁금해. 이런 친구가 우리 마을에 있었다니. 팬이에요. 마을의 히어로가 고민 끝에 사회자 고양이가 말해, 말했어요. 투표를 정합니다. 쥐가 고양이 히어로즈 오, 오디션에 참가하는 것 찬성이신 분. 저요. 좋아요. 찬성. 반대. 마을대 마을다워요. 음. 쿨 고민. 저도 찬성. 다섯 마리 찬성이에요. 참가 확정. 와, 마을은 다양한 자, 재료가 비벼져 하나 되는 비빔밥과 비빔밥과 같아요. 그래서 심사 과제는 비, 비벼 비벼 비빔밥입니다. 준비물을 제비 뽑기로 정할게요. 몇몇 몇몇 고양이들은 재료를 구하러 시장에 갔어요. 요리를 하려 고양이도 있고 창장을 지지는 고양이도 있어요. 드디어 고양이 히어로즈의 비빔밥 만들기가 시작됐어요. 참기름 참가자들도 심사하러 온 마을 고양이들도 산이 났어요. 시작합니다. 양푼을 맡은 고양이 나와주세요.
죄송해요. 깜빡 잠이 들었어요. 인상과 함께 살 수 있는 마을을 만들게요. 야픈, 야픈, 엥? 야픈 고양이 어디 갔어? 야픈 고, 야픈. 시작 살 수가 없잖아요. 너무 인상성 잠이 든 걸까? 다음 밥을 준비한 고양이 누구일까요? 잠들 수 있, 있죠? 잠들 수 있죠? 괜찮아요. 별처럼 익을수록 고개 숙이기, 숙이고 모두를 곤종하는 히어로가 될 거예요. 밥만 담, 밥만 담았는데 벌써 맛나 보여. 또 잠이, 응, 또 자네. 불. 이제 순무를 준비한 고양이 차례입니다. 고양이 섬특한 특산물인 수, 순무예요. 마을을 아끼는 히어로가 되겠습니다. 보라색 예뻐요. 수분을 비빔밥에 아, 김치 다 끓으면 맛있겠다. 다음 참, 다들 참가자들 모두 나와주세요. 마을의 자랑인 속 노랑 고구마 줄기예요. 우리 마을의 매력은 찾는 히어로가 되고 싶어요. 와, 이거 우열은 가실 수가 없는걸.
사자발약쑥 나물이 나랑 쿠키랑 차예요. 마을 고양이 누구와도 편하게 대화하는 히어로가 될래요. 어, 콩알, 콩나물 다이빙. 어떤 재료와도 어울릴 만한 여러 가지 나물을 가져와, 와, 와요. 와, 가져왔어요. 이웃과 잘 어울리는 히어로가 될 거예요. 이불 덮어요. 고마쿨. 양푼을 한 번 더 가져오세요. 가져, 양파, 양푼을 한 개 더 가져왔어요. 왜냐, 왜냐고요? 달걀 프라이를 안 먹은 채, 채식 고양이도 있으니까요. 달걀 프라이 들어간 비빔밥, 달걀 프라이 안 들어간 비빔밥. 모두의 개성을 살아가는 히어로가 되겠어요. 채식하는 고양이도 있구나. 응, 토끼? 채식 좋아. 우와, 와, 마마, 감동이에요. 이제 고추장을 참기름만 넣으면 비빔밥이 완성이에요. 고추장 만든 고양이 나와주세요. 사회자 비빔, 사회 고양이가 말했어요. 저기 토끼이세요? 네. 어, 고추장이 없으면 비빔밥이 안, 안 되잖아요. 그 찾으러 갑시다.
고양이들은 이곳저곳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고추장을 만드는 고양이를 발견했어요. 굴, 저기 있네요. 오, 발견? 다행이다. 고추장을 떨어뜨렸는데 바위 틈으로 굴러 들어가 버렸어요. 고양이 마을에 쥐에 이어 토끼라니. 헉, 어떡해. 고추장이 없으면 안 되는데. 아무리 팔을 밀어 넣어도 아슬아슬하게 안 닿고 막대기로 쳐 봤지만 더 깊은 굴에 들어가 버렸어. 안 돼. 아무, 아무리 그래도 쥐에게 도움을 받을 수는 쏙 돌돌돌. 고마워요. 빨리 가요. 밥 식어요. 직접 만든 고추장이에요. 무슨 일이든 슬슬 스스로 하는 히어로가 되지, 되겠습니다. 참기름이에요. 이웃과 재미있게 노는 양념 같은 히어로가 될게요. 드디어 비빔밥 위한 모두 준비가 끝났어요. 그럼 비벼볼까요? 잠깐만요. 숟가락 많아요. 환경을 지키는 히어로가 될 거예요. 오, 일회용품 쓰지 말라는 거네. 멋지다.
비벼 비벼 비벼. 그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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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 비빔밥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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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맛있겠어요. 이제 먹어볼까요? 구경하고 계신 마을 고양이들은 숟가락을 들고 모여주세요. 사회자 고양이가 말하자마자 고양이들이 몰려왔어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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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함께 먹는 비빔밥은 꿀맛이 없음, 없, 없답니다. 너무 맛있죠? 최고의 냠냠. 고추장 산 건데, 산 건데 얼마나 조마조마 했는지 압니다. 아니까? 예. 조, 조화로운 맛이네요. 고맙습니다. 후, 후, 후후, 쪽쪽. 디저트 먹을 배도 남, 남겨두세요. 기대돼요. 채식 비빔밥 맛있네요. 꿀맛이에요. 넌 대단한 고양이 줘요. 헤헤. 맛있죠? 우와. 쩝쩝 짭짭. 아아. 시삭, 식사가 끝났고 마을 고양이들의 시, 심사가 이어졌어요. 야옹야옹, 웅성웅성.
열띤 토, 토론 끝에 사회자 고양이가 마이크를 잡았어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고양이 히어로즈 멤버는 초록 고마워요. 또샴 고마 굴 무지개 감사합니다. 순무 네 꾸벅 고맙습니다. 제잘 야호 야호 깜짝 우와 삐약 감사해요. 시도 오오. 그리고 저 저리까지 모두 열 마리입니다. 어머니, 원래 고양이 히어로즈 열 마리인데요. 마리 고양이들을 추천하고 추천 합격자가 있어요. 사회자 고양이 다급하게 외쳤어요. 바로 재미. 오늘 읽은 이 고양이 히어로즈의 비빔밥 만들기 재밌었나요? 그러면 좋아요와 꼭 구독 꾹꾹 누르시고 초인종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마치겠습니다.